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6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 소식이 떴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첫 번째, 오만의 탑 정상이 추가됩니다. 지난 스튜디오 W에서 이야기했죠. 올해 오만의 탑이 완공될 거라고. 네, 드디어 정상이 나왔고요. 입장 가능 레벨은 86레벨입니다. <laughs> 어차피 입장 가능 레벨이 낮아도 몬스터가 워낙 세서 사냥을 못하겠지만 요렇게 입장 가능 레벨이 86이라는 거 당분간은 잊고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오만의 탑이 완공됐다라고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이제 스펙 높으신 분들한테는 해당이 될 테니까 업데이트는 쭉 읽어볼게요. 그래서 오만의 탑 정상 업데이트 기념으로다가 6월 12일부터 6월 19일까지 일주일 동안 경험치 보너스 100% 추가 획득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10층에 있는 그림리퍼 보스를 잡으면요, 확률로 사신의 투구라는 신화 투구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오만의 탑 정상 관련해서는요, 리니지w 공식 홈페이지에 CM아지트에 들어가면 오만의 탑 정상 CM아지트가 따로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업데이트 2 신규 탈리스만이 추가됩니다. 네, 오만의 탑 정상에서 적용이 될 것으로 보이는 사신이라는 탈리스만이 추가되고요. 기존 오만의 탑 탈리스만과 다르게 총 1단계에서 30단계까지 존재하고요. 각각 탈리스만을 강화하는 재료도 다른데요. 먼저 1단계에서 20단계를 보시면 기존처럼 동일하게 탈리스만 조각이 필요하고요. 또는 봉인된 오만의 탑 부적이 필요합니다. 1층에서 10층. 그리고 21단계에서 30단계 같은 경우는 봉인된 오만의 탑 부적이랑 그 다음에 봉인 해제된 거 오만의 탑 부적 1층에서 10층 요것을 재료로 탈리스만 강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업데이트 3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 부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오만의 탑 전층에서 이동 제약을 제거하고 강력한 버프를 제공하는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 부적이에요. 자, 생긴 것도 금빛으로 아주 삐까번쩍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보면요, 보유 효과와 사용 효과가 있는데요. 먼저 보유 효과에는 데미지 reduction 30, 데미지 감소 무시 5%, 물리 방어력 무시 5가 되겠고요. 던전 내 순간이동 주문서나 텔레포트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던전 내 모든 지역 1층에서 정상까지 디버프가 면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몬스터와 충돌이 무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 내에 적대관계 캐릭터를 월드 미니맵에 출력해 준다고 해요. 지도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용 효과로는 던전 내에 원하는 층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한 기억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기억은 6월 26일 정기점검 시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해요. 네, 2주 정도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NC에서 업데이트 하려면. 그리고 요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부적을 제작할 수 있는 조건이 있는데요. 여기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 환상의 오만의 탑 지배부적은 사신 탈리스만 30단계 달성 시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즉 핵과금러 중에서도 손에 꼽는 분들 영역이죠. <laughs> 네, 아무나 쉽게 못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업데이트 4 신규 변신, 신화 변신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네, 이름은 명법군왕 헬바인이고요. 요거 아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지난번에 무슨 이벤트인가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현재 인게임 내에서 스킨에 들어가면 미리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용 스펠 해가지고 명법군왕의 야욕, 클래스 적중 내성 10%씩, 그리고 Shot of Munity 해가지고 액티브 스킬이죠. 원거리 데미지 5, 원거리 회피 무시 30, 원거리 치명타 10%, 공속 10%. 네, 원거리 캐릭터 전용 신화 변신이 추가되었습니다. 지난번에는 마법사 전용 변신이 추가되었다면 혹시라도 신화 변신 합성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하루만 참았다 하세요. 하루만. 자, 업데이트 5 탈리스만 자동 강화 시스템이 추가된다라고 해요. 요거는 편의 시스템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업데이트 6 인벤토리랑 창고 최대 슬롯이 500개로, 네, 500개로 확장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7 아우라키아의 분노 3주차가 시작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5월 29일부터 6월 19일까지고요. 해당 던전은 오만의 탑이랑 풍룡의 둥지가 되겠어요. 마지막 3주차인 만큼 이제 그래도 조금 수월한 오만의 탑이 나왔거든요. 네, 열심히 돌아가지고 여기 화면에 보이는 아이템들 싹 다 빠짐없이 교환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업데이트 8 오만의 탑 정상 탈환 작전이 시작됩니다. 네, 이벤트 기간은 6월 12일부터 6월 26일 2주 동안 진행이 되는 거고요. 오만의 탑 정상이 출시됐으니까 이벤트 던전이 나온 거고요. 입장 가능 레벨은 30레벨 이상, 그리고 이용 가능 시간은 1일 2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획득 가능한 아이템으로 여기 특이하게 오만의 탑 정상 이동 주문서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작 가능 아이템, 요거는 기존에 나왔던 거랑 동일합니다. 확률적으로 영방비를 제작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희귀무기, 영웅방어구, 그 다음에 이제 100% 확률로 영방비 조각, 저주, 무기, 갑옷 주문서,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이 있어요. 업데이트 9 출석 체크 오만의 탑 정상에서 라고 해가지고 14일 동안 또 출석 체크가 진행되는데요. 주요 아이템이 오만의 탑 탈리스만으로 보이네요. 업데이트 10 오만의 탑 업데이트 기념 스페셜 푸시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6월 12일부터 6월 19일까지고요. 매일 오전 9시, 오후 6시 두 타임으로 나눠가지고 시간 충전석 상자, 그 다음에 탈리스만 조각을 주네요. 오만의 탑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탈리스만은 아덴월드 탈리스만을 주고 있습니다. 상아탑이랑. 업데이트 11 대정령의 반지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6월 12일부터 6월 26일까지고요. 요거는 수없이 나왔던 이벤트라 다들 아실 거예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상점에, 교환소에, 소모품에서 대정령의 반지를 아데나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아데나를 구매를 해서 강화를 하면 되는데, 요 강화 주문서는 어디서 획득할 수 있냐? 요 화면에 보이는 대로 세공석으로 제작도 가능하고요. 또는 몽환의 섬 전 지역, 그리고 몽환의 낙원 전 지역에서 몬스터를 처치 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 단계에 따라 대정령의 상자 일반부터 신화까지 교체해서 아이템으로 받을 수 있고요. 업데이트 12 정상에 도달한 어느 용사의 비법서 해가지고 또 기간제 컬렉션이 나온 모습이고요. 이번에 재료는 힘의 조각이랑 힘의 티끌이고요. 주요 컬렉션은 각종 데미지, 증폭력, 명중이 되겠습니다. 업데이트 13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빌리언의 성장 패키지 해가지고 지난 생방송 때 이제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게 있는데, 요 보급품 제작 증서라고 나오면 이게 뭐 그거래요. 엘릭서 조각이나 각성서 조각이나 뭐 그런 것들로 바꿀 수 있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업데이트 후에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하시거나 인게임 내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언젠가부터 요 2000다이아 패키지에서 유물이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유물이라고 하면은 군터의 회복물약, 드래곤의 증표, 요런 것들이죠. 그런 거 조금씩 모아가지고 제작하는 게 이제 조금 쏠쏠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쏙 빼먹네요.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오만의 탑 탈리스만 상자 해가지고 네, 요렇게 또 용마석이랑 탈리스만 조각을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출석 체크 두 종이 나와 있습니다. 용사의 축복 3 해가지고 1000다이아짜리, 네, 요거 용사의 축복 주는 거. 그리고 daily elixir 해가지고 드래곤의 진주 상자 7일짜리가 포함되어 있는 거 보니까 2000다이아짜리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신규 월드 전용인데요. 용마석과 구호의 증서가 들어있는 전투보급 상자, 그 다음에 연금술 비약 상자랑 용마석이 들어있는 연금술 비약 데일리 상자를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벨마의 출석 주화라고 해서 요것도 계정당 한번 아데나 월드에서 구매를 하시면 요걸로 출석 체크를 활성화 시켜가지고 매일매일 황금사원의 충전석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게 축복받은 주문서로 보이죠? 제이나 젤 선택하는 거, 그리고 경험치 물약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월드 전용 출석 체크, 용사의 축복 3 해가지고 똑같이 비슷해요. 판매하고 있는 건데 굿섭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해요. 쿠폰 없는 거 빼고 50%짜리 패키지 할인 쿠폰 없는 거 빼고. 그리고 상아탑 파편 보급 상자 <laughs> 네, 판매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얼음여왕의 유물상자 제작 3주차가 진행됩니다. 전설 반지, 목걸이, 벨트 선택 상자이고요. 목록은 점검 후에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클래스 체인지 시 교체할 수 있는 만, 이번 주가 아니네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는 나오겠죠, 여러분. 혹시나 기다리고 계신 분 있으면 조금만 기다립시다. <laughs> 6월달에 내준다고 했으니까 6월달 안에는 나오겠죠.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업데이트 뉴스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